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1553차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수요시위 사회를 맡은 전쟁과 여성인권박물관 대학생 SNS 기자단 소속
이나라
정혜연입니다. 어떠한 혐오도 차별도 방해도 연대를 이길 수 없습니다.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은 철폐로 위협당하고 있지만 독일 카셀 주립대학에는 평화의 소녀상은 영구히 설치하는 제막식이 열렸으며 우리는 이렇게 일본 정부의 만행을 알리고 합의를 촉구하며 전 세계의 문제를 공론화하고자 꾸준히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대학생 SNS 기자단은 이러한 국제적 노력에 함께하며 오늘 이 자리에서 수요 시위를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다음은 참가단체 소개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주관단체 소개가 있겠는데요. 주관단체는 저희 대학생 SNS 기자단 소속 정재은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정재은님 올라와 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너무 날씨가 더운데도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시민연대의 통로 미래세대 교육의 장, 기억과 기록의 국제 플랫폼이 되고자 문을 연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이 여러분의 관심과 도움 속에 문을 연 지 10년이 된 해입니다. 지난 10년간 저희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에서는 할머님들에 대한 다양한 전시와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과거의 역사와 기억을 알리고 위안부 문제뿐만이 아닌 아시아 태평양, 유럽, 아메리카, 현재도 지구촌 어디선가 침묵되고 있는 문제들에 관해 주목하고 연대하며 여성, 인권, 평화를 향한 메시지를 활동과 함께 현재 기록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서 제가 박물관 개장 연도가 10년 전인 2012년인 것은 다들 눈치를 채셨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박물관의 개장일은 몇 월 며칠일까요?
잠시만요.
저 8월 14일 많이들 예상을 하시죠? 놀랍게도 정답은 5월 5일 어린이날이었습니다. 앞으로의 세상에는 자신들과 같은 피해자가 없기를 바라던 할머님들의 의지에 따라 고심 끝에 선정된 날인 듯 합니다. 때문에 오늘의 수요 시위는 조금 특별한 분들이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이전부터 수고해주신 박물관과 정의연 활동가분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활동가 또는 새로운 주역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의 대학생 SNS 기자단에서 주관하여 미래 세대에 더 나은 세상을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이어지는 계기가 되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여기에 고등학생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곧 저희가 될 거고 저희는 곧 활동가분들이 되는 미래로 연대가 이어지길 바라면서 이제부터 수요 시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참가단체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청년광장에서 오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올리베타노 성 베네딕토 수녀회에서 오셨습니다. 다음으로 전국 역사 동아리 연합에서 오셨습니다. 평화나비 네트워크에서 오셨습니다. 네, 내수의 작은 자매들의 우애회에서 오셨습니다. 네, 성공회대학교 인권위원회에서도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네, 성공회대학교 국제문화연구학과에서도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네, 박달중학교에서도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주관단체인 전쟁과 여성인권박물관 SNS 기자단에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네, 또 있습니다. 네, 장곡고등학교에서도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네, 진보대학생에서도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평화나비에서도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서울대학생 별의 하나에서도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용인외대부고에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문흥중학교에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박달중학교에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이상입니다.
더운 날씨에도 이토록 많은 분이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순서로 연대 발언이 있겠습니다. 저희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 대학생 SNS 기자단 하정빈님의 연대 발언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쟁과 여성인권박물관 대학생 기자단 활동을 하고 있는 하정빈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대학교에 막 입학했을 때 수업 시간에 전공 교수가 망언을 퍼붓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때는 한창 미투 운동이 시작되어서 제대로 탄력을 받고 있을 무렵이었습니다. 김유정 작가의 동백꽃을 수업 자료로 이용하고 있던 도중 갑자기 소설 속 점순이가 총각을 강간하는 내용이라며 남성 화자인 나도 미투 운동을 해야 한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교수는 안희정 전 지사의 성폭행 피해자를 대상으로 그를 소위 꽃뱀 프레임을 씌우는 등 2차 가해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런 망언을 들으며 온몸이 떨릴 정도로 너무 화가 났지만 그 자리에 가만 앉아 있었습니다. 자리를 박차고 나가거나 교수의 발언을 중단시킬 시에 혹시나 제게 피해가 돌아올까 하는 걱정이 앞섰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곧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혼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수업을 함께 들었던 학우들은 물론 학교 내 많은 학생이 관심을 가지고 교수 파면을 위한 공동행진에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자님들이 기사를 써주어 해당 사건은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학교 측은 해당 교수를 파면하지 않고 붙어있던 대자보까지 떼어냈습니다. 그 교수는 학생들에게 그리고 피해자에게 끝까지 사과 한마디 없이 제 발로 학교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게 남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살면서 처음으로 뜨거운 연대의 경험을 갖게 되었습니다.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외치는 것이 얼마나 커다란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잠시간 잊고 있던 이 열과 같은 에너지를 다시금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말입니다. 가부장제 남성 중심적 이데올로기 아래 여성은 착취당하며 자신의 피해를 말하는 것에 저지당해왔습니다. 그런 속에서도 용기를 낸 피해 당사자의 발언 하나하나, 그 무게와 가치는 헤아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교수에게 미투 운동은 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일까요? 무슨 의미이길래 그렇게 가벼운 농담처럼 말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말 하나하나의 무게를 헤아리지 않는 모습이 과연 작가라고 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2차 가해를 하는 사람들은 특별한 모습을 하고 있는 이가 아닙니다. 그들은 아주 평범한 모습으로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 당사자를 향한, 그리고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는 피해자를 향한 혐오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먼발치에서 바라보는 영화도 아닙니다. 진실을 인정하지 않는 왜곡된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는 우리 모두의 일입니다. 현재 정부가 한일 관계 개선을 도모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진실을 직시하지 않는 속에서 이루어지는 관계는 언젠가 무너질 다리임이 분명합니다. 2015년의 합의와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는 정부의 동태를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최근 한국의 극우 세력들이 베를린의 소녀상을 철거하라며 집회를 여는 일이 있었습니다. 나쁜 사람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언제나 나타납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 보건교사 안은영을 아시나요? 그 소설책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다정하고 친절한 사람들이 결국 나쁜 사람들을 이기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어쩌면 너무 올곧고 아름다워서 허황된 말이라고 느끼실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이 말을 간절히 믿고 싶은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이 세상 어디에도 빛은 없다는 말은 거짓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함께라면 정의를 위한 한 걸음이 모여 커다란 빛을 발산할 것입니다. 평화의 미래를 비추는 빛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빈님의 진솔하고 경험에서 우러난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전쟁과 여성인권 대학생 SNS 기자단 이수연님의 연대 발언이 있겠습니다. 수연님께서는 오늘 개인 사정으로 현장 참석이 어렵다고 하셔서 대학생 기자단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정의연의 기린 활동가께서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 모두로 참여하시며 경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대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쟁과 여성인권박물관 대학생 SNS 기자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수연입니다. 우선 이렇게 오늘 수요시위 현장에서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과거 김학순 할머니께서 처음으로 공개 증언을 하셨던 때를 기억하시나요? 저는 요즘의 세태를 보면 볼수록 그날의 용기가 얼마나 값지고 대단했던 것인지 새삼 느낍니다. 혐오와 폭력이 난무했던 세상 속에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은 과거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사람들의 안 입고 온 시선과 편견에 더욱더 구석진 곳으로 떠밀려야 했습니다. 위로와 안식을 가져다 주리라 믿었던 고향에서의 삶은 되려 그 마음과 상처를 비웃기라도 하듯 고단하고 가혹했습니다.
김학순 할머니의 용기 있는 그날의 목소리는 이제 할머니들이 더 이상 사회의 이면에 숨지 않으시고 치유와 연대의 움직임으로 내딛도록 하는 단초가 되었습니다. 한편 그렇게 이어온 세월이 어언 30여 년이 흘렀습니다. 사실 숫자로만 보면 진작 해결되고도 남아야 했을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문제의 해결이 근본적으로 이뤄지지 못한 채 고착 상태에 빠졌다는 사실, 그래서 날로 심해지는 무관심과 역사 부정이 두 번의 생채기를 남기고 있다는 사실, 이 모든 것의 원통함이 느껴집니다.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처음으로 역사부정 세력의 행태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할머니들을 모욕하는 반론은 물론이거니와 수요 시위를 방해하거나 무자비한 소녀상 철거 요구를 자행하는 등 이게 과연 2020년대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하며 탄식을 금치 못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억지 논리와 끊임없는 소음 공세로 평화의 목소리를 짓이기려 하시겠지요. 그러나 이 자리에서 다시금 강조드립니다. 혐오와 폭력은 결코 평화의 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것이 상식이고 이것이 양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분들, 그리고 지난 30여 년간 함께 연대해 주신 수많은 분들의 목소리가 그것을 증명합니다. 더불어 당장 오늘만 해도 사이버 환경에 난무하는 왜곡과 날조, 자극적인 수식어로 둘러싸인 자료들, 그리고 그것에 무뎌져 버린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 속에서 또다시 피해자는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지금까지도 바뀌지 못한 근본적인 인식의 문제를 투영합니다. 왜 무엇이 이렇게 평화의 날개를 짓누르고 있나요? 왜 누가 어떤 자격으로 피해자다움을 말하며 침묵을 강요하나요? 이제 더 이상 묵과하지 맙시다. 30여 년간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해결과 보편 인권의 수호, 평화의 증진과 재발 방지를 위해 노력하셨던 수많은 분들의 진심, 그것을 더 이상 폄훼하지 맙시다. 끝으로 오늘 참여해주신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발걸음, 따뜻한 연대의 마음들은 혐오와 폭력으로부터 자유로운 세상을 가꾸어가는 소중한, 소중한 자양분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연대하실 수 있도록 저도 제 위치에서 다양한 활동을 지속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함께해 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단 수연님의 강력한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혐오 세력의 목소리가 너무 크지 않나요? 저희 구호 한번 힘차게 외치고 갈까요? 네, 제가 구호를 낭독하면 마지막 말을 세 번씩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계신 분들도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본 정부는 여태까지의 만행에 대해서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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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죄하라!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분들에 대한 모욕과 명예훼손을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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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요시위 30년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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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내자!
조선일보 서정주 박정희까지 일본 놈의 충성스런 앞잡이일 때 동상 걸린 손가락을 잘라내가며 해방을 위해 싸웠던 건 백성들이다.
학살원흉 전두환과 그 똘마니들 5060의 부귀영화 대물림할 때 잡혀가고 죽어가고 고문당하며 민주를 위해 싸웠던 건 국민들이다.
친일과 친미로 배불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또아리 틀고 갈수록 적반하장 후한무치 지랄 염병 국민들 피눈물을 짜는구나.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3.1 정신으로
3.1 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5월의 노래로
6월 함성으로
6월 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친일과 친미로 배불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또아리 틀고 갈수록 적반하장 후한무치 지랄 염병 국민들 피눈물을 짜는구나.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3.1 정신으로
3.1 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5월의 노래로
6월 함성으로
6월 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3.1 정신으로
3.1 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5월의 노래로
6월 함성으로
6월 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국민의 힘으로.
조선일보 서정주 박정희까지 일본 놈의 충성스런 앞잡이일 때 동상 걸린 손가락을 잘라내가며 해방을 위해 싸웠던 건 백성들이다.
학살원흉 전두환과 극돌만이들 5060의 부귀영화 대물림할 때 잡혀가고 죽어가고 고문당하며 민주를 위해 싸웠던 건 국민들이다.
친일과 친미로 배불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또아리 틀고 갈수록 적반하장 후한무치 지랄 염병 국민들 피눈물을 짜는구나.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3.1 정신으로
3.1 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5월의 노래로
6월 함성으로
6월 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